약간 상류, 그러니까 상류라고 표현하는 게 빅테크나 돈 잘 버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그동안에 이제 부통령 시절에 정책 포럼에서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. 사실 공통적인 얘기를 제가 잠깐 정리해드리면 AI 기업 되게 싫어해요. 싫어한다는 게 그냥 감정적으로 싫어한다는 게 아니라 AI 쪽이 아, 네, 포함되죠.
아, 그러면 엔비디아 뭐 이런
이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정부 감독이나 규제가 없는 틈을 타서 어떤 사회적 보호 안전장치나 개인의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수 있는 그 데이터에 대한 집적 능력이 너무 강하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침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이거는 작동을 할 수 있는 컨트롤 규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입장이고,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반대예요.
규제를, 예,
무조건 풀어야 된다. 일선 했을 때도 다 풀었어요. 이제 당선되자마자 바로 풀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고요.